<laughs> 포카 부자가 되어버렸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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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진짜 뜬금없는데 포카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두 포카집에 들어있는데요. 사실 막 엄청 많다까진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원래 드리미들 포카랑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에스파 포카도 여기다가 모아놨거든요. 여기는 제가 원래 127 포카만 모으거든요, 여기는. 근데 임시로 여기다가 다 모을 거고 <laughs> 포카 부자가 되어버렸다. 우와, 나 이렇게 다 꺼내서 만져본 적 요 정도. 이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짠! 진짜 얼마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 완전 초창기 때 거는 다이소 그걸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 다 다이소 OPP로 되어 있어서 이걸 일단 슬리브로 다 갈아 껴주겠습니다. 끝! 너무 횡하다. 끝!
끝. 와, 대박. 진짜 팡팡이. <laughs> 끝. 이것들은 이제 바인더 오면은 또 다시 정리를 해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때 또 합시다. 안녕. 제발. 제발. 정말 제발. 정말 제발. 제발. <clears throat> 자, 까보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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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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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정화 있지? 정화 있지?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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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있지? 정화 있지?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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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정화 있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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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포에틱부터 까볼게요. 근데 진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하, 진짜 떨린다. 어떡하지? 뒷면부터 볼게요. 하, 제발. 정화 아닌 것 같죠? <laughs> 누구지? 태용? 재현? <gasps> 기쁘다 재현 오셨네. 대박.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이 재현잡이, 이 지독한 재현잡이. 더 지독하게 보고 싶어. 네. 아, 진짜 미쳤다. 아, 진짜 어떡해. 아, 너무 신나. 재현이가 나와줬어요. 아, 진짜 대박. 아, 진짜 대박. 진짜 제발. 아, 뱀파이어 정우 주세요, 제발. 아, 진짜 제발요. 한 줄 먼저. 어? 아, 누구 같아요? 영어가 써있어요. 이마크인가? 아니면 태용? 아니면 자니? <laughs> 와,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나 진짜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 진심으로 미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게 가능하냐고. 한 장씩. <laughs> 비록 정우가 와주진 않았지만. 정우야, 어디 있니? 주소는 아는 거지? 뭐야? 진심 너무 잘생기셨어요. 뭐야? 진짜 잘라서 앞에다 놔버릴까 보다. 아, 나 약간 지금 불안해. 나 되게 뭔가 불안한 일 생길 것 같아. 주의를 주는 건가 혹시? 조심하라고? 아! 진짜 어쩔? 진짜 어쩔? 폴라 분철 받은 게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짜잔. 유타랑 정우입니다. <clears throat> 화장놓고요. 아, 너무 예쁘다.